자, 어, 오늘 이제 그 대승기신론 소, 소별기 원효의 예, 이제 작품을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자, 오늘부터는 좀 판서를 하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먼저 우리가 어, 이 대승, 대승기신론이라는 말, 뜻이 무슨 책 의미가 무슨 말인지 에, 저도 잘 몰랐는데, 에, 그리고 이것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느낌, 어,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어, 저는 이제 서울대에서 선정한 책을 어, 해설하는 해설가로서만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어, 뭐 직업은 목사인데 이제 불교에 관련된 것을 제가 강의하잖아요. 어, 그런 불교적 어떤 신앙 고백은 아니고 이것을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내용 전체를 한번 제가 어, 읽어보고 그리고 느낀 점이 있는데 그 질문이 있어요. 그 질문. 그래서 이것을 하기 전에 첫 번째 질문, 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 질문은 뭐냐, 뭐냐면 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예. 여러분 이거 누가 했죠? 사람은 어, 무엇으로 사는가? 예. 예, 톨스토이가 질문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투쟁이 아니었는가? 무엇으로 살아야지 행복하게 사는 것인가? 그래서 무엇이라고 하는 이 방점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예, 그 행복을 찾아가는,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거야? 라고 그 행복을 찾아가는 길이었던 것이 바로 어, 원효의 삶이고 어, 과정이 아니었나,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행복을 자기만 소유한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려고 했던 어, 어, 그런 어떤 우리 선생님이고 스승이 아니었는가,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원효의 대승기신론 별기, 소별기, 어, 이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에, 이 대승기신론이 나오게 된 배경이 있어요. 그 배경을 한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부처 그러면 부처는 사람 이름이 아니죠. 부처는 원래 깨달은 자 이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제 이 당시에 처음에 이 불교가 이 당시에 이제 시작했을 때, 예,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예, 여러분 석가모니가 뭐죠? 석가모니. 석가모니 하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석가모니 그러면은 어, 부처의 뭐 이름이라고 하는데, 부처의 이름은 이제 싯다르타죠. 싯다르타. 그래서 한번 어, 정리하면서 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부처를 할 때 석가모니라고 하죠. 석가. 그 석가는 이게 부족이에요. 석가 부족. 그러니까 석가족의 모니는 뭐냐면 성자라는 뜻입니다. 예, 석가족의 모니. 그게 석가모니예요. 석가모니. 자, 이 석가모니가 어, 이제 왕족이었죠. 왕족이었는데 스물아홉 살에 예, 예, 자기가 어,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삶의 모습을 보고 그 고, 고통의 모습을 보고 깨달은 바가 있어서 어떻게 해요? 이제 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으려고 수행하러 길을 떠나는데 그 이 석가모니의 불교 사상이 그 당시에 정말로 인도의 혁명적 사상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제 당시 인도는 인도는 브라만교라고 어, 인도의 전통 종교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힌두교라고 흔히 얘기하죠. 힌두교. 그래서 경전이 경전이 브라만 경전, 경전. 아, 브라만교의, 예, 브라만교인데 경전 이름이 뭐냐면 베다예요, 베다. 예, 베다라는 경전. 근데 이제 인도의 문화, 인도의 문화 풍속을 다 모아놓은 것이 이 베다인데, 여러분 이제 인도 언어, 인도, 우리 언어가 이제 우랄 알타이 어족인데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베다가 지혜를 봅, 봅니다 이런 뜻이래요. 베다, 베다 보이다, 이 베다죠. 그러니까 이, 이 인도의 브라만교는 아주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유명한 게 뭐가 있죠? 예, 계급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이 카스트 제도에 의해서 계급이 있는데 사제 계급인 브라만 계급, 그죠? 그리고 왕족인 크샤트리아, 그리고 서민 바이샤, 노예 수드라, 이런 네 계급이 있었는데 이 네 계급의 이, 어, 반기를 든 게 바로 불교의 무슨 사상이냐? 뭐겠어요? 계급 사상이니까 이 불교의 이 계급, 계급에 대해서 어, 반기를 든 평등 사상. 예. 그래서 당시에 인도의 이 불평등 사회에 혁명적 반기를 든 사상 중에 하나가 불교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어, 이 석가족의 고타마 가문의 싯다르타는 이제 왕족이었는데, 예, 궁정 밖에서 처참한 사람들의 삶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스물아홉 세 왕실을 떠나서 이제 어디로 가냐면, 그 당시에 여러분 이제 요런 용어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이 당시 브라만교와 이 브라만교와 반대의 이 경전이 아니라 이 브라만교의 베다 경전 이외에 수행을 하는 자들을 뭐라 그러냐면 사문이라 해요. 사문. 음.
그 이제 모래사자에, 그러니까 뭐랄까, 약간 뭐 이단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걸 사문파라 해요. 사문파. 예, 그래서 이제 사문파들이 그 당시에 사문파들이 가장 그 사문파 중에 유명했던 어, 그런 수행 지역이 어디냐면 마가다 지역이에요. 마가다. 그래서 마가다 지역에 가서 이 싯다르타가 그들의 이제 두 가지 고행 방법이 있는데 그 고행 두 가지 고행 방법이 뭐냐면 사문파의 고행 방법이 수, 어, 수정주의와 수정주의와 고행주의가 있었어요. 고행주의. 그 수정주의는 뭐냐면 어, 참선, 명, 어, 그죠? 명상 이거를 통해서 하는 거고, 어, 고행주의는 뭐냐면 어, 고, 그대로 고행입니다. 그래서 이 석가의 두 개 다를 경험하지만 여기서 깨달음을 얻지 못해요. 그래서 어, 이제 스물아홉 살에 나와서 그가 이제 삼십오 세 육 년 만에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에, 이제 어떤 여자아이 목동에게 염소젖을 얻어먹고 이제 깨달음을 얻는데 그 깨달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이 시간에 좀 같이 봅니다. 여러분 이제 붓다의 이 부처의 해탈 과정을 이렇게 쭉 써놓은 게 뭐냐면 아함경입니다. 아함경. 그래서 아함경이 써 있는데 이 아함경의 초전법륜이라고 하는, 초전법륜은 뭐냐면 처음에 진리를 바퀴를 굴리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여기 핵심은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어, 참선과 고행을 통해서도 부처가 깨닫지 못하고 이제 어, 밥을 먹고 우유를 먹고 보리수나무에서 딱 깨달은 것이 그것이 있는데 그것이 삼법인입니다. 삼법인. 세 가지 법, 세 가지 진리의 법을 깨달았다. 이 삼법인이 있습니다. 그 삼법인 첫 번째, 예, 모든 모든 것은 무상하다. 어, 그래서 제행무상이 있습니다. 제행무상. 예. 이런 거죠. 여러분, 어, 다 모든 게 다 변하잖아요. 어, 그래서 재행, 모든 모든 것은 다 뭐죠? 상, 항상 똑같지 않다. 변한다. 아, 그러니까 그 변하는 것이 변하기 때문에 집착을 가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러분, 어, 이제 여기 꽃이 있는데 허, 이 꽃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렇게 어, 어, 안절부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 무상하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또 내일은 또 꽃이 필 거니까. 그래서 뭐요? 그래서 집착, 이 재행은 집착을, 집착에 에, 또는 어, 염착이라고 합니다. 더러운 애착. 이런 집착이나 염착에 머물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 집착이나 염착에 머물면 뭐가 되느냐? 그러면 일체 개고, 모든 일체, 한자를 안 쓸게요. 어, 못 쓰기도 하지만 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일체 개고, 모든 것은 그래서 뭐예요? 고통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뭐 인생을 뭐라 그래요? 고통의 바다. 그죠? 아픔, 사회, 뭐, 어, 뭐죠? 고난의 바다. 아, 그래서 고해와 같다 이렇게 하죠. 고해와 같다. 그래서 모든 것이 고통이다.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삼, 뭐죠? 어, 제법 뭐, 아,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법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 무아, 무. 자기, 자아를 없애면 된다.
자아가 없어지면은 모든 것에, 그래서 뭐 집착에서 벗어나면 자기 자아를 버려야 돼요. 여러분, 이 사상은요, 누구랑 대조되냐면 이 인도의 브라만교와 대립됩니다. 여기는 자아가 중심이에요. 자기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제법무아. 자, 자아를 버린다. 그래서 어, 이 해탈, 이 제법무아를 통해서 해탈의 경지에 올랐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제 에, 석가마, 어, 석가모니가 깨달은 어, 그러한 내용, 그 도의 내용인데, 그래서 이렇게 그 자기가 어, 법을 깨닫고 나서 어, 자기 자신을 설명할 때 뭐라면 열반적정이랬어요. 열반, 이렇게 해서 자, 깨달으면 얻은 자, 해탈한 자, 해탈, 해탈 이제 뭐죠? 이런 거예요. 우리 이제 모세가 출애굽한 것처럼 고통에서 벗어났다. 이게 해탈이에요. 해탈. 그죠? 구원받았다 이런 얘기예요. 스스로 구원받은 거죠. 예. 기독교 교리와는 좀 다릅니다. 스스로 구원받아서 해탈한 그걸, 그런 사람은 열반에 이르렀다. 열반적정이라고 합니다. 열반에 이르렀더니 고요하고 적막하더라, 평안하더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뒤에 가면은 이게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뒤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우리 대승기신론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그 불교의 이러한 어, 깨달음, 그래서 부처가 이렇게 깨달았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그래서 그 당시 이렇게 깨달았더니 세상이 평안하잖아요. 고요하잖아요. 그죠? 세상이 평안하고 고요하니까 세상이 다 무엇처럼 보이냐면, 어, 세상이 아름다운 꽃처럼 보이더라. 그것이 바로 화엄사상입니다. 그래서 꽃으로 장식했다. 세상이 꽃으로 장식되었구나. 이렇게 아름답구나. 그래서 그걸 우리가 어, 이제 불, 그 인도 불교의 가장 어, 큰 틀 하나가 이제 한자죠. 인도어가 다 한자로 변화되면서 왔는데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화엄사상입니다. 화엄. 화는 꽃화자예요. 어, 엄은 어, 장식했다. 어, 엄. 그래서 화엄사상. 그래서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이 어떻게 꽃처럼 아름답구나. 그래서 깨, 깨달은 어떤 뭐예요? 어, 화엄의 세계 됐다. 그래서 우리가 화엄종, 화엄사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화엄사상 또는 공사상 어, 어, 이것을 확인하고 기쁨으로 어, 이제 해탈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 인도 불교의 그 고타마 싯다르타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동아시아 불교, 그러니까 즉 이 불교 인도에서 어, 고타마 싯다르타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넘어오게 되죠. 그 넘어오게 되는데, 예, 여러분 이제 인도에서 불교가 이렇게 넘어올 때에 인도 사람들은 어, 기록을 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불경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뭘 했냐면, 어, 다 모여서 야, 우리 이제 스승님의 에, 그 들었던 제자들 있잖아요. 그 제자들이 스승님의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자. 그 당시 이제 암송을 했는데, 그래서 암송하는 것을 세 차례 합니다. 그래서 그 세 차례 하는 것을 우리가 뭐냐면 경전결집이라고 해요. 그래서 부처의, 예, 저 고타마 싯다르타 부처의 제자들이, 그 제자들이 이제 야, 이 경전을 만들 필요가 있어서 세 차례에 걸쳐서 뭘 하냐? 경전결집이라는, 어, 그런 일을 벌입니다. 경전결집. 경전을 이제 결집하는데, 근데 일, 이 차례까지 다 뭐냐면 구두로 해요. 말로 해요, 말로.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에, 세 번에 걸쳐 경전 결집을 하는데, 에, 부처가 한 말씀을 암송해서 맞고 틀린 걸 토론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일 차 결집이 기원전 사백팔십육 년, 일 차가 기원전입니다. 어, 비씨 사백팔십육 년에 어, 몇 명이 하냐면 오백 명이 모입니다. 오백 명이 남자 승려가 모여서 칠 개월간 합니다. 오, 어, 오백 명이 칠 개월간, 예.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 차 때 이제 일 차에는 처음이니까 그냥 못 모르고 막 하다 이 차 때 파벌이 생겨요. 진보와 보수. 항상 어디 가나 진보와 보수가 생기죠. 여기도 이제 진보와 보수가 생깁니다. 그 진보와 보수는 이렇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게 소승 대승으로 나, 나오지만 이 진보와 보수는 이제 상좌부 그리고 대중부. 그래서 이 차, 이 차는, 어, 비씨 삼백팔십육 년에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 교, 어, 교리 문제로, 교리 문제로 이제 파벌이 생기는데, 그래서 어떻게 파벌이 생기냐? 진보적인, 어, 대중부, 대중을, 모든 대중을 교화시켜야 되지 않냐? 보수적인, 보수적인 이제, 에, 상좌부. 이렇게 해서 파벌이 생깁니다. 요때까지도 다 뭐예요? 구두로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차, 삼 차 경전회의, 삼 차 때, 삼 차는 비씨, 다 기원전입니다. 비씨. 여러분 비씨 에이디 뭔지 알죠? Before Christ. Before는 아직 뭐 그리스도 오기 전, 그러니까 기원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비씨 이백오십 년에 이 구 개월 동안, 예, 구 개월 동안 이제, 예, 예, 경전을 쓰는데 이때 처음으로 문자로 씁니다. 그래서 문자로 쓰다 보니까 이제, 어, 경전을 나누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나누냐? 경이 있고요. 경전, 경이 있고, 경은 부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가 율이 있습니다. 율. 율은 뭐냐면 이 부처의 말을 지키는 우리 뭐 율법처럼, 그죠? 계율을 얘기합니다. 계율. 그리고 뭐가 있냐면 론이 있어요. 론. 논, 논, 론 또는 논. 론인데 이거는 뭐냐면 이 부처의 말씀 또 이 율법의 뭐 주석을 단 거예요. 주석. 그래서 우리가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게 뭐죠? 대, 승, 기, 신, 어, 론, 소, 별, 기죠. 그 론이 론. 뭐냐면 부처의 말씀 어떻게 해요? 예, 주석을 다는 거예요. 주석을. 근데 원효가 탁월하게 주석을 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탁월한지 우리 계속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율론, 이 경율론 이 세 가지를 어, 불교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장이라고 해요. 삼장. 무슨 말이냐면 어, 불교의 세 가지 보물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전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이 경전 불교를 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가다가 쭉 가다가 인도 내에서 이제 불교가 두 개 파 나눠졌죠. 뭐라고? 자, 진보와 상좌부 나눠지면서 불교를 좀 대중들에게도 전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불교는 그 제자들만의, 그들만의 그 학문이거나 그들만의 철학이거나 그들만의 교리로서 남으면 안 되지 않는가? 그래서 이제 그들이 어떤 운동이 벌어지냐면, 아, 모든 그 중생들에게도 이 부처의 이 말씀이 어 이렇게 이동돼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이제 이루어지는 운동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대승불교 운동입니다. 대승. 자, 큰 대자예요. 승자는 여러분 이 승자는 어 이게 수레, 에, 수레 승자입니다. 수레 승. 그래서 큰 수레, 모든 대승을 담아서, 그죠? 모든 사람들. 그래서 뭐냐면 큰 수레로 구, 어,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은 소승이라요. 소승. 그죠? 어, 소승 불교라 그랬어요. 자, 소승 불교. 여러분, 어, 여기 더 있군요. 예, 한자를 제가 잘못 써서. 소승. 그래 보세요. 여러분, 대승과 대승과 소승을 했을 때 누가 소승이라 그랬겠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은 작다 그랬겠어요? 아니에요. 대승 불교 있는 사람들이 이들을 소승이라고 격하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소승 불교는 근본 불교라 그래서 뭐랄까 인도에서 있는 그런 분들. 그래서 대승 불교는 전체를 담아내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대승 불교에는 전체를 다 담아놔야 되기 때문에 누가 필요했느냐? 승려만이 아니라, 예, 승려만이 아니라 그 승려를 돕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 돕는 사람은 일명 보살이다. 보살.
예. 그래서 승려를 돕는 그 부처의 붓다를 대신해서 이 세계를 자비롭게, 예, 자비로운 활동을 하게 된다. 그래서 그들을 보살을. 그래서 보살은요 여섯 가지 덕목, 어, 덕목이 있었어요. 첫째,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것을 베푸는 보시. 둘째, 생활 규칙을 잘 지키는 지계. 예, 자기 아주 규칙을 잘 지켜야 돼요. 지계. 세 번째, 고난을 참고 견디는 인욕. 네 번째, 예, 늦추지 않고 한 걸음씩 노력하는 정진. 다섯 번째, 정신을 집중하여 이루는 안정되는 고요한 마음인 선정. 여섯 번째, 진실한 지혜를 얻는 반야. 이것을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인도 불교, 여러분 인도에서 온 불교가 뭐죠? 불교를 처음에 정립하고 만들어가고 그러다가 뭐예요? 경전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뭐예요? 어, 이제 저, 이렇게, 어, 좌우, 어, 뭐랄까, 대승 소승이라고 나누어졌어요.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가냐? 이게 불교가 이제 중국으로, 즉 당나라로 가게 되죠. 그래서 불교가 이제 중국 불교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불교가 중국으로 들어왔어요. 중국. 그 당시에 이제 당나라. 당으로 불교, 여기서 이제 불교가 중국에서 당나라 이후에 천년의 역사를 가지게 됩니다. 천년의 역사. 그래서 여러분, 인도 불교를 불교 서론이라고 해요. 불교의 서론. 그 다음에 중국으로 들어온 불교는 뭐냐면 불교의 강론이에요. 강론. 그래서 천년 불교가 어떻게 들어오느냐? 중국의 불교가 첫 번째 의탁 불교로 들어옵니다. 의탁 불교. 의탁은요, 이런 거예요. 어, 양생술. 양생술이 뭐죠? 치료. 어, 그래서 불교가 치료로 막 둔갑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어, 호흡법, 명상법, 호흡법 뭐 이런 것으로. 두 번째 불교가 어, 어떻게 발전하는 중국 격의 불교. 격의 불교는 뭐냐면 여러분 이제 중국의 노장사상, 무위자연, 자연. 그래서 자연 철학과 결합을 해요. 예. 자연 철학과 결합을 해서 자연과 함께 되는 그러한 격의 불교를 거쳐요. 이게 짬뽕이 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중국 나름대로 본의, 원래의 불교로, 중국 불교로 발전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삼 단계에 걸쳐서 천년에 걸쳐서 중국의 불교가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만든 불교의 종파, 뭐 천태종, 천태는 뭐 마음을 중시한대요. 화엄종, 아까 얘기했죠. 세상을 바라보는 게 뭐 꽃처럼, 그죠? 이렇게 자기 수행을 통해서 무위자연, 뭐 이런, 아, 무위자연이 아니라 무악, 아, 자아를 없애서. 그 다음에 선불교, 그 이렇게 참선하는 불교. 다 마음을 다스리는 거니까. 다 좀 비슷비슷한 거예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모르지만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천태, 화엄, 선불교가 여기에 들어오게 되죠. 자, 어, 이러한 이제 불교가, 어, 이제 삼국시대로 들어옵니다. 삼국시대. 예, 저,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에, 인도에서 어떻게 했죠? 이제 당나라로 들어와서 삼, 천년 동안 세 단계에 걸쳐서, 어, 저, 중국 나름대로 불교를 만들었고, 그게 이제, 에, 중요한 신라로 들어옵니다. 삼국시대 불교 들어오는데, 여러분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삼국시대 불교 전부 다 뭐 정치불교였죠. 뭐 백제, 고구려, 신라 다 정치불교인데 특히 통일신라의 불교가 굉장히 발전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이제 한번 보게 될 텐데요. 여러분 이제 삼국시대의 불교가 원효 때, 원효 때, 에, 원효가 불교를 구십 퍼센트나, 실, 통일신라 시대 불교 구십 퍼센트나 돼요. 자, 그래서 어, 이제 삼국시대 불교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 당시에 전쟁으로 너무나 피폐해진 삶 속에서 어, 원효가 바라본 게 뭐냐면 그 대중들이죠. 그 대중들의 아픈 고통을 바라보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불교로서 세워질, 그래서 해골물 마시고 더러운 게 바로 뭐냐면 그 민중들이 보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래, 지난번에 얘기 못했던 것 중에 하나 그거예요. 이러한 민중불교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원효가 육두품이었다는 거죠. 육두품은 뭐예요? 위로도 올라가지 못하고 아래로 내려가지도 못하는, 뭐 아래로 내려가는, 아래를 긍휼히 여기는. 그러니까 그 중간에서 자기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두품에 있는 사람들이 학문적 성취가 높아요. 왜냐면 위에도 못, 뭐, 왜냐면 저기 뭐냐면 그 우리가 진골, 송골이라고 뼈에 골품 제도라고 뼈에 뭘 새겼어요? 계급을 새겼잖아요. 그러니까 못 올라간다. 아무리 출중나도 못 올라가요. 예. 최치원 뭐 이런 사람들. 그 학문적인 소, 소양을 높이죠, 그 사람. 그러니까 그래서 어, 원효도 그런 배경 중에 하나가 민중불교로 나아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잘 알듯이 이 원효와 의상은 평생 도반이었어요. 도반이 뭐냐면 평생 도를 닦는 친구란 뜻이에요. 친구. 그죠? 그래서 이제 원효와 의상이, 여러분 잠깐 여기서 의상 얘기를 좀 할게요. 의상. 의상은요, 여러분 해골물 안, 안 마셔서 그런가? 마셨는데도 갔는지 모르지만 이제 당나라로 가서 어 이제 불교를 공부를 하죠. 그래서 화엄종 어 사 대 종종. 그래서 어 의상은 이제 당나라로 갑니다. 의상을 잠깐 얘기할게요. 원효의 절친이기도 하지만 원효보다 여덟 살인가 일곱 살인가 어리죠. 자, 의상이 이제 가서 어 이제 중국의 화엄종, 화엄종, 화엄종종이라 하죠. 화엄종 사 대 종종, 사 대 종종 지엄이라고 하는 위대한 스승에게 배웁니다. 근데 이 지엄의, 지엄의 에, 스승에는 두 명의 유명한 제자가 있었는데, 하나는 의상이고, 하나는 이제 의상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법장입니다. 법장. 법장은 이 당나라 사람이에요. 의상은 뭐죠? 신라 사람이죠.
근데 지엄이 보기에 의상이 더 똑똑해. 그래서 의상에는 이제 그 얘네들 그 각 제자들에게 어떤 별명을 지어줬어요. 그 별명은 의상은, 자, 법장은 문지. 뭐냐면 얘는 글을 지 잡았다. 글을 잡았다. 예, 그러니까 글을 잘 쓰는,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었나 봐요. 근데 의상에게는 뭐냐면 의지를 줬어요. 뜻을 잡은 자. 그럼 누가 더 낫겠어요? 예, 의상이 더 낫죠. 의상에게 자기 오대를 넘겨주고 싶었으나 의상은 신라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법장에게 넘겨줘요. 그 법장에게 이따 하지만 여러분 대승 어, 기신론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대승, 큰 불교, 많은 민중들, 귀신은 뭐냐면 귀신이 아니에요. 하한 귀신이 아니고 믿음을 일으킨다는 이걸 쓴 사람이 인도에 원래 마명이라는 사람이 원래 이걸 썼어요. 근데 여기 주석을 달았지. 누가? 원효가. 그 주석을 단 게 뭐냐? 그래서 소, 소통하다. 그래서 어, 소통했다. 어떻게? 별기, 별책 부록으로. 그래서 소별기예요. 근데 이 법장에게 이제 요 대승기신론을 이 지엄이, 야, 너가 그러면 이거를 주석을 달아봐. 근데 못 달아요. 그래서 어, 의상한테 야, 이거 어떻게 다냐 그랬더니 아, 내가 아는 형이 있는데 이 형이 잘한다고, 똑똑하다고. 그래서 표절을 해요. 예, 그 정도로 원효는 책을 백 권이나 쓸 정도로 그렇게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실 법장은 완전한 컴플렉스다. 의상한테도 안 되는데 의상보다 더한 사람이 있다네. 그게 원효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어, 의상과 어, 약간 그 비교해서 원효를 보면, 그럼에도 원효는 어, 의상은 사실은 이 화엄종이라고 하는 이 한 종파의 분류가만 공부했고, 원효는 모든 걸 다 공부했어요. 뭐 화랑도이기도 했죠. 화랑도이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그런 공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원효, 그래서 뭐 유식, 유식불교, 유식불교는 뭐, 뭐 마음의 중심이다. 인도 불교거든요. 유식불교, 대승, 소승, 도가 백 종의 이백사십 권의 책을 쓸 정도로 아주 똑똑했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음, 그러한 과정 속에서, 어, 이제 원효가, 어, 이러한 과정 속에서 왜 민중으로 향해야 되는지, 대중으로 향해야 되는지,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것을 공부해서 이제 뭐 민중불교로 나아가는 배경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과정 가운데 본격적으로 이 대승기신론 별기, 즉 원효가 얘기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어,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